뭐가 아무것도 안 잡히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지금 되게 무섭다, 여기가. 전체적으로 이 자기장이 엄청나게 흐르는 건가? 그리고 여기에선 max까지 떴었죠. 와, 아니, 현상이 나왔는데 도망가는 건가? 고스트 헌터로서. 안녕하세요. 팬텀하츠 마왕 그리고 제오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희는 오늘 해가 떠 있는 동안 헌팅을 한번 해본 폐식당을 다시 한번 찾아왔어요. 왜 저희가 그 해가 진 이후에 자정이 넘어서 다시 왔나요?
낮에 헌팅했던 내용과 밤에 헌팅했던 내용과 다른 점이 있을지 전체적인 걸 다시 보기 위해서.
혹시 장비 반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또 고스트 튜브나 고스트박스에서의 이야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저희가 한번 비교 분석을 해볼 거고요. 또 낮에 여기가 사실 max가 떴었던 지점이 한 군데가 있었어요. 팬텀하츠 마왕과 제오 바로 진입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상하다. 진입하자마자 그냥 터졌어요. 말이 안 돼. 낮에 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입구에서 갑자기 터지고 뭐가 아무것도 안 잡히는 거예요. 아예 리부트를 하고 다시 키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이상한데 이거? 어떤 느낌이야?
아까는 그냥 말 그대로 좀 그려졌다의 느낌도 셌거든요. 지금 고요한데 오히려 아까보다 고요한 것 같아요. 딱 그거 일쪽 색깔?
아, 엄청 커다란 일이 일어나기 직전.
네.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여기가 현관이에요. 현관이고 해서 올라가면 아마도 확실하진 않은데 여기 좌식 테이블이 있는 걸로 봐서 방석을 깔고 앉아서 식사를 하시는 형태였을 것 같아요. 아마 식당 부분이 이렇게 쭉 있고요. 뭐 TV도 있고 차림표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낮에 답사할 때 이 나무에서 굉장히 많은 반응이 나왔었거든요. 이것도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해볼 거고요. 자, 술, 그리고 낮에서 max까지 떴었던 바로 그 종이학, 종이별, 큰 거울과 함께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남성용 소변기와 아마 좌변기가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 세탁기가 같이 있어요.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주방으로 갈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도 거울이 있고요. 뭔가 이거 자체가 지금 되게 무섭다, 여기가.
낮에 진행을 할 때 칼 같은 얘기가 나와서 주방에서도 잠시 어떤 반응이 있는지를 살펴봤어요. 창문이 있잖아요. 이 안이 기거했던 곳 같습니다. 사람이 살았던 곳인 것 같고, 저 바깥으로 들어갈 수는 있어요. 돌아서 들어갈 수 있는 그 방이요. 방금 보신 하나, 그리고 이쪽 둘, 그리고 저 맨 끝에 셋, 여기까지 방이 있어요. 여기도 문이 열리는데, 나 이거 아까 못 봤는데 달마도가 있네. 아까 첫 번째 방에서도 달마도가 있었거든요. 의외인 걸 하나 느꼈는데요. 생각보다 이 식당 부분은 되게 깨끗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저 방들은 내 생각보다 훨씬 더 오래된 느낌?
아,
낮에 반응이 있었던 데 위주로 다시 보긴 할 건데, 달마도가 여러 개 있었던 걸로 봐서 이런 그림들이 혹시 불교하고 연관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전혀 아닌 것 같고 <laughs> 전혀 아니네요. 이게 너무 이상하다. 아까랑 너무 달라. 이 거울이 아까 느낌하고 너무 달라요. 와, 색한 고정으로 뜨고 있어요. 이쪽에서는 안 나오는데, 우리가 낮에 헌팅을 했을 때랑 같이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낮에 헌팅을 했었던 EMF를 측정했었던 것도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있네요. 그대로 있어요. 이런 이불 무덤에 잘 고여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이불 무덤에. 이 나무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나무에서도 엄청나게 반응이 있었죠. 네, 여기서 두 칸에서 여기도 세 칸까지는 뛰었었는데 지금 근처에서 두 칸 정도에서 머물고 있고요. 세 칸까지 살짝살짝 튀는 모습. 우와, 엄청나다, 엄청나다. 이 방석도 엄청나요. 전체적으로 이 자기장이 엄청나게 흐르는 건가? 이 집이? 이쪽 근처가 다 흐르네. 그리고 여기에선 max까지 떴었죠. 낮에는. 아까 max가 언제 튀었었냐면 내가 이거 버린다고 했을 때. 자, 여기에도 거울이 하나 있는데 여기도 한 번만 체크를 해볼게요. 와, 아니 아까 낮보다 더 많이 여기서 max다, max다.
오,
뭐지, 나?
초점 나갔어.
왜, 난가?
초점 안 잡혀요.
야, 포인트는 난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max야 이제. 뭐야?
초점 왜 안 잡혀?
괜찮나? 우리 괜찮은 건가? 그리고 여기가 안 떴죠. 오, 아까 안 떴었던 데도 이제 엄청 뜨네요. 살짝 살짝 튀긴 하는데 고튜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세요? 우리가 여기 유일하게 안 들어갔던 방이잖아, 낮에. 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지? 장판 밟는 소리 아니었어? 방금 어떤 소리가 들렸냐면, 너가 아까 낮에 들었던 소리가 그건가? 이 장판 찍찍찍 밟는 소리?
맞아요. 그 소리.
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몇 칸? Max? 세 칸, 세 칸? 흉가에선 절대 노크를 하지 말아라.
그거 지금 이렇게 주신 거예요? 어차피 조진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러면?
더 멀리.
더 멀리?
오, 튄다, 튄다. 사실 화장실 자체는 평범하긴 한데 어떤 느낌이야? 낮이랑 너무 뭐가 달라?
일단 낮에는 사실 저길 안 들어가 봤잖아요. 그래서 저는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왜 저기를 저희가 안 들어갔을까를 생각을 했을 때 반대로 좀 본능적으로 들어가기 싫지 않았나. 근데 문을 열자마자 한기가 확 나왔어요. 그러면서 EMF 반응이 나오고.
바로 이곳입니다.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뭐라고 얘기하셨나요? 고튜브가 또 조용해, 뭔가. 그러네. 여기도 있네.
야.
제오가 사실 좀 짧아요. <laughs>
주방.
주방 다시 한번 나왔어. 진짜 키워드가 계속 주방, 칼, 주방 계속 이쪽을 가리키기는 해요. 거기 계세요? 저희는 동선을 조금 더 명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주방과 식당 사이의 경계선에 장비를 한번 더 볼까 해요.
초코파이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케이. 자, 초코파이.
중지하십시오.
아니에요. 계속 할 거예요. 지금은 제가 가까이 있어서.
이상한데? <laughs> 잠깐만, 왜 그래? 그만해, 그만해. 아니, 그만해.
대장장이.
대장? 아니, 미친 듯이 울리는데? 이런 경우가 있나? 지호야, 나 진짜 너무 무서운데 설마 여기 서 있는 거 아니야? 와,
어, 소름.
없어졌어.
오!
와, 여기 서 있어요, 여러분. 저거는 껐다 켜야 될 것 같은데? 안 꺼져.
네?
어? 안 꺼져. 이렇게 되다 딱 꺼지면서 이제 시작되거든?
시작 좀.
뭐야? 야, 이런 경우가 없어. 이거는 그냥 이거 고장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돼. 다른 데 놓으면 처음에 이 정도 울리다가 이렇게 하다 꺼지고, 잠깐만. 고장? 야, 이거 레전드. 고장 낼 정도로 강력한 거 아니야? 아니, 낮에만 해도 괜찮은데, 잠시만요. 어? 어? 이쪽에 놓자. 관찰하고 있는 상태에서 제오가 고스트볼이 있네요. 두 잔에. <laughs> 만질 것 같은데? 혹은 동선을 파악할 수 있을 만한 데다가 한번 설치를 해볼래, 저거? 자, 고스트볼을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설치를 했고요. 한 개 더 있습니다. 저기 하나, 창틀에 하나, 저 문틈에 하나를 둔 상태고요. 주시기 바랍니다. 소리가 클 수 있어요. 자, 지금 여기 계신가요? 여기 자체가 없는데?
음,
자, 저랑 얘기하실 수 있나요? 이렇게까지 안 들릴 수 있나?
아까도 들리긴 들렸었는데.
잠깐만요.
제가 안테나를 저한테 댔더니 얘기를 하는데요? 저를 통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랑 이야기하실 수 있어요? 어? 야, 이게 이명이구나. 굉장히 높은 고주파 소리가 삐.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도 고스트박스가 평소랑 소리가 다르지 않아? 삐용삐용 삐죽삐용 이런 소리가 칼 가는 소리 같은 건가? 대장장이 나왔고 칼 나왔잖아.
네.
저는요, 지금은 여기에서 한 두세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이곳에서 어떤 안 좋은 일이 일어났었다기보다는 이곳이 비기에 되면서 이 주변에 산도 있고 산 위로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
네. 네.
이 길이 하나 있긴 있던데 이 앞에 저수지도 강도 있잖아. 안 좋은 기운들이 다 일로 몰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계속 했었거든. 아무래도 식당이니까 먹을 것도 많고 상도 차려져 있는 느낌이란 말이지. 여기가 따져보면 내 느낌에는 제단처럼 느껴진단 말이야. 정성이 가득 담긴 어떤 물건도 있고, 굉장히 작은 안에서 여기도 의심스럽고 여기도 의심스럽고 여기도 의심스럽고 저것도 의심스럽고 굉장히 의심스러운 지점이 너무 많아. 보통 아 여기다 싶은 데가 언제나 있었거든. 근데 여기는 그게 너무 많아. 특히 이 화장실은 생각도 못했어. 그래서 뭐 둘 중에 하나지 않을까? 이게 잡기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런 게 있다면 그냥 굉장히 여기저기 그런 게 아니라면 내 선은 약간 벗어나는 것 같고. 자, 일단 이걸 한번. 또 오히려 여긴 전자기장이 없어요. 거기 칼 있다.
어?
네?
켰어요. 어.
튀는다, 튄다. 칼에서 튀네. 혹시 표식이 있나 한번 볼까? 자, 저도 끌게요, 라이트.
여기 있어요.
여기 있대. 이렇다 할 만한 건 없어?
네.
밤에 오니까 확실히 반응들은 확실히 강해요. 그런데 낮에 보여에 비해서 어떤 고스트박스나 고스트튜브가 얘기하는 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더 모호하다? 더 두서없다? 딱히 어떤 무언가를 말해주지를 않는 느낌. 뭐랄까? 호기심도 환영도 아닌 그냥 경계? 기웃?
맞아요. 그냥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느낌.
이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보 같은.
야, 제오야, 너 보고 바보 같대. 제주도, 달마도는 저쪽 방에도 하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여기만 되게 이상하게 녹슬어 있고, EMF 그 옷장 쪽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살짝 튀고 두 개, 옷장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세 개까지 튑니다. 녹음을 이번엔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59번이고요. 60번에 녹음이 될 겁니다. 녹음합니다. 선생님, 이 근처에 계세요? 여기에 계시면 저희한테 신호 좀 주실 수 있나요? 이 근처에서 무슨 안 좋은 일 당하셨어요? 이 주방에 계셨던 분이에요? 아니면 이 근처 그냥 계시는 분이에요?
더 가깝습니다.
여기랑 관련 없으신 분이죠? 그냥 흘러 흘러 여기까지 오신 분 아닌가요?
당신은 여기에 있지 않아야 합니다.
선생님이 여기 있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남의 집이잖아요. 제가 선생님을 쫓아내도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한번. 선생님, 이 근처에 계세요? 여기 계시면 저희한테 신호 좀 주실 수 있나요? 이 근처에서 무슨 안 좋은 일 당하셨어요?
도끼.
도끼. 이 주방에 계셨던 분이에요? 아니면 이 근처 그냥 계시는 분이에요?
더 가깝습니다.
여기랑 관련 없으신 분이죠? 그냥 흘러 흘러 여기까지 오신 분 아닌가요?
당신은 여기에 있지 않아야 합니다.
선생님이 여기 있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남의 집이잖아요. 제가 선생님을 쫓아내도 되겠습니까?
아, 너무 없다.
뭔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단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뭔가가 명확하게 우리한테 주는 게 없네요. 기분 나빠요. 뭔가
철.
철? 자꾸 쇠, 대장장이, 칼, 철 이런 얘기가 나오네. 고스트박스에서도 쇠 소리가 나고.
네.
우리가 안 들어간 본 방, 거기 한 번만 들어가 볼까?
하지 마라.
이문이었나? 잠시만요, 여러분.
이곳은 내 장소입니다.
여길 들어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하지 마라, 여긴 내 장소다 하네요. 사실 여기 자체는 창문을 통해서 봤었고요. 오! 여기도 뭐가 붙어 있었던 것 같고, 여기도 역시 엄청나게 전자기장 반응은 있습니다. 그냥 전자기장 반응은 계속 울리고, 모션 detector에서도 EMF는 지금 난리가 나긴 했는데, 와!
형님 잠시만요.
응?
손, 형님, 손, 손, 형님, 손, 형님, 형님. 형님, 아, 손이 움직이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몰랐네. 나도 모르게. 아, 내가 그 절약이 습관이라서.
아.
<laughs>